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프라테스에 쏟으니 강물이 말라버려서 해돋는 곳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마련되었습니다. 나는 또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예언자의 입에서 개구리와 같이 생긴 더러운 영 셋이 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귀신의 영으로서 기이한 일을 행하면서 온 세계의 왕들을 찾아 돌아다니는데 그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큰 날에 일어날 전쟁에 대비하여 왕들을 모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보아라, 내가 도둑처럼 올 것이다. 깨어있어서 자기 옷을 갖추어 입고 벌거벗은 몸으로 돌아다니지 않으며 자기의 부끄러운 데를 남에게 보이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다. 그 세 영은 히브리 말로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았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으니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다 되었다 하는 큰 음성이 울려나왔습니다. 또 번개가 치고 음성들이 나고 천둥이 울리고 큰 지진이 일어났는데 이런 큰 지진은 사람이 땅 위에 생겨난 뒤로 일찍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큰 도시가 세 조각이 나고 민족들의 도시들도 무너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큰 도시 바빌론을 기억하셔서 하나님의 진노를 나타내는 독한 포도주의 잔을 그 도시에 내리시니 모든 섬들이 사라지고 산들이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그리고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 위에 떨어지니 사람들은 우박의 재앙이 너무도 심해서 하나님을 모독하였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영적 깨달음, 영적 깨뜨림의 시간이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일곱 대접 심판 중에서 마지막 두 개의 대접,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대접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먼저 여섯 번째 대접을 살펴보겠습니다. 십이 절에서 여섯째 천사는 자신의 대접을 큰 강 유프라테스에 쏟아 강물을 말리게 합니다. 이 유프라테스 강은 역사적으로 동방과 서방을 구분하는 중요한 자연적인 방벽이었습니다. 특히 당시 로마 제국의 동쪽 경계선 역할을 했는데요. 이 강이 마른다는 것은 동방에서 오는 적들이 쉽게 침략할 수 있도록 길이 열린다라는 의미입니다.
고대 근동의 역사에서도 유프라테스 강이 말라서 적들이 침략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기원전 오백삼십구 년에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유프라테스 강 물줄기를 다른 곳으로 돌려서 강물이 마르고 그곳을 통해서 바빌론으로 침략했습니다. 이런 역사적 사건, 이 요한의 이 이미지에 영향을 줬을 것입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보면 또 다른 중요한 이미지가 있는데요. 용, 짐승, 거짓 예언자의 입에서 개구리와 같이 생긴 더러운 영 셋이 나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악한 영의 삼위일체는 거룩한 삼위일체와 대비되는 것인데요. 사단의 모방을 의미합니다. 사단은 진리를 모방합니다. 진리인 것처럼 우리에게 다가오지만 진리가 아니죠. 비슷한 것 같지만 본질이 다른 겁니다. 이 개구리의 이미지는 출애굽기에 나오는 두 번째 재앙을 상기시킵니다. 불결하고 역겨운 존재인 거죠. 이 약한 영들은 기적을 행합니다. 그래서 온 세상들의 왕들을 속이죠. 그리고 자기에게로 모읍니다. 왜냐하면 전능하신 하나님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대비하기 위해서 모으는 겁니다. 최후의 영적 전쟁이죠. 아마겟돈 전쟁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눈에 띄는 것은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 흐름에서 갑자기 예수님의 직접적인 경고의 말씀을 삽입하는데요. 보아라, 내가 도둑처럼 올 것이다. 깨어 있어서 자기 옷을 갖춰 입고 벌거벗은 몸으로 돌아다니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재림이 갑작스럽게 일어날 것이고 깨어서 그 재림을 준비하는 성도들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이어서 십육 절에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장소를 언급하죠. 이 이름은 히브리어로 므깃도 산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여러 전쟁이 있었던 장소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모든 세력들이 최종적으로 패배하는 장소를 의미합니다. 여기까지가 여섯의 천사의 대접 재앙이고요. 이어서 일곱 번째 천사, 즉 최후의 심판을 이야기합니다.
천사가 대접을 공중에다 쏟아내죠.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다 되었다라는 음성이 들립니다. 이 선언은 하나님의 심판 계획이 완성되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단어는 다 되었다라는 선포입니다. 그것이 이루어졌다, 그것이 완성되었다라는 의미인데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바로 직전에 다 이루었다라는 그 말씀의 의미와도 같은 것입니다. 이 두 선언 모두가 하나님의 계획이 완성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보시면 최후 심판의 결과를 묘사하는데요. 전례 없는 큰 지진이 일어납니다. 큰 도시 바빌론이죠. 세 조각으로 갈라집니다. 이방 사람들의 도시들이 무너지고요. 큰 바벨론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을 상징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잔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모든 섬들이 사라지고 산들이 자취를 감춥니다. 급격한 자연 환경의 변화를 이야기합니다. 창조 질서의 근본적인 변화를 말하는데요. 마지막으로 거대한 우박과 하늘에서 떨어지는 그 우박의 재앙이 너무 심해서 끝까지 하나님을 모독합니다. 어제 우리가 말씀 묵상한 것처럼 큰 재앙이 임해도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그 무리들은 끝까지 하나님을 모독합니다. 이런 파괴적인 심판, 그런 사람들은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습니다. 여기까지가 일곱 번째 재앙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전체 이 재앙을 이야기하면서 다 되었다라고 하는 선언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몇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심판이 완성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공의를 베푸시는데 부분적으로 불완전하게 베푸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공의의 모습이 완전히 성취된다라는 겁니다. 시편 칠 편 십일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은 의로운 재판장이시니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의로운 재판장으로서 그 의로운 심판을 공의롭게 하시는데 아까 타협하지 않고 완전히 이루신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공의를 이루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완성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파괴만을 위한 게 아니고요, 궁극적으로 회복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구원의 계획을 완성하신다, 완전히 이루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입증되었다라는 겁니다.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입니다. 창조 이후부터 계획하신 구원의 모든 여정을 약속대로 이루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악의 세력이 완전히 패배하였다라는 것을 선언하는 겁니다. 아무리 악이 드세게 이 세상에 창궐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악은 완전히 패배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새하늘과 새 땅을 위한 길이 열렸음을 의미합니다. 다 되었다라는 선언은 종말이면서 동시에 시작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그래서 하나님의 그 심판과 그 마무리는요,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이 시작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의 삶 속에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최종 승리를 확신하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다 되었다라는 선언은 하나님 손 안에서 가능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완벽하고 완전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불완전하죠. 연약합니다. 악이 승리한 것처럼 보이고 진리가 거짓 진리에 가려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최후 승리를 믿으며 오늘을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깨어있고 준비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도둑처럼 올 것이라, 깨어있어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경 우리에게 늘 깨어있을 것을 촉구합니다. 영적으로 깨어있어야 되는 겁니다. 잠자야 할 때가 있지만 깨어있어야 할 때가 있는 겁니다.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영을 깨우시기 바랍니다. 어떤 때는 상황과 환경을 통해서 우리의 영을 깨울 때가 있어요. 누군가의 말을 통해서 우리를 깨울 때가 있고, 우리의 감정을 통해서 우리를 깨울 때가 있고, 저 멀리서 들려오는 소식을 통해서 우리의 영을 깨울 때가 있습니다. 잠자고 있는 영을 깨워서 영적으로 민감하게 시대의 상황을 보시고 기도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심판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자비를 기억하면서 살아야 될 겁니다. 심판에 대한 강력한 재앙이 일곱 가지로 우리에게 소개됩니다. 그러나 심판 속에 하나님의 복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하시죠. 보아라, 깨어있어 자기 옷을 갖춰 입고 자기의 부끄러운 데를 남에게 보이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다. 성경은 우리에게 복되다라고 계속해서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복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것이고요. 우리는 그 복된 존재로 살아가는 겁니다. 환난의 때에, 어려울 때에 이 복이 더 드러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복을 받는다라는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성경은 복을 받는다라는 표현보다 너가 복의 근원이다, 복의 존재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아이들한테 이 복덩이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어른들이 이 아이 자체가 복이라는 거예요. 복을 받는 것은요, 외부적인 겁니다. 우리는 커가면서 생활하면서 외부적인 복들을 많이 이제 생각하는 거예요. 복을 주세요. 복 받았다. 우리 존재가 복된 존재인 겁니다. 복 있는 사람은 복되도다라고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살아갈 때에 복을 구하기보다 복된 존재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오늘 하루, 오늘 하루를 여러분 복된 존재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다 되었다라는 선언을 우리의 삶 속에서 적용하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선언하셨습니다. 구원의 사역이 완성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우리는 이 완성된 사역 위에 우리의 삶을 세워가야 하는 겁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여전히 자신의 행위로 구원에 일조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행위가 구원에서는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말씀에 너희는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의로운 행위를 자랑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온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자랑해야 됩니다. 그분이 어떻게 하셨다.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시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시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다시 살아나셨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기도하고 계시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실 것이다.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그 모든 행위 안에서 우리의 삶이 의미가 있는 겁니다. 벗어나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 다 되었다라는 선언, 이 선언 속에 우리의 두려움과 우리의 염려와 우리의 불안이 사라집니다. 소망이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소망을 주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불완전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마지막 그 퍼즐을 완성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애쓰는 것보다, 우리가 노력하는 것보다, 우리가 정말 기를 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우리 예수님의 그 다 이루었다라는 선언인 겁니다. 여러분, 어떤 부분에 있어서 우리 예수님께서 여러분 삶 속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기를 기대하십니까? 여러분의 삶의 자리, 섬김의 자리, 사역의 자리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오늘 말씀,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비밀 안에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